자, 칠백오십까지 단 한 마리 라스트 물고기입니다. 드디어 Max Your translate yourself something else. 야, 여러분들 드디어 만렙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포같은 팽 칠백오십 레벨의 꽃 포같은 팽을 한번 만들러 가봐야겠죠? 바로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포같은 팽을 만들러 왔고요. 바로 보도록 할까요? 야, 잊혀진 팽의 지팡이. 자, 포같은 팽을 얻으려면 메갈로돈 송곳니 그리고 메갈로돈의 등뼈 각각 두 개씩 필요하고 달의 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자, 이렇게 밑에 세 개 즐겨찾기를 풀어주시고 자, 이제 제작합니다. 제작! Wow, Rod of the Forgotten Fang 드디어 얻었습니다. 장비 가방에 이제 맨 끝에 보면 이야, 유인속도 칠십팔 퍼센트, 행운 백사십오, 컨트롤 영 점 이, 탄력성 이십오 퍼센트. 자, 이 포같은 팽은 세 번을 완벽하게 잡으면 메갈로돈이 더 높은 등급의 물고기와 함께 크기 증가 효과도 주는 겁니다. 이야, 디자인 보세요 여러분들. 삐까번쩍한 거 보이십니까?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세 번의 완벽한 포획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완벽한 캐치를 하면 와, 뭐야, 이거 보셨어요? 야, 저렇게 높은 등급의 물고기를 함께 물어다 주네. 야, 이게 물어다 준 물고기고 이게 이제 원래 낚았던 물고기 같아요. 확실히 크기도 더 크게 키워주고 어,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드디어 포같은 팽을 얻으면서 만렙까지 찍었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디움은 과연 칠백오십까지 어떻게 레벨을 올렸고 돈도 어떻게 많이 모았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자, 그 전에 여러분들 만렙을 찍고 싶으시면 여러분들이 꼭 사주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로벅스긴 한데 엑스피 두 배는 진짜 효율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백구십구 로벅스였나? 아무튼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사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렙까지 이거 두 배가 정말 크거든요. 만약 제가 이걸 안 사고 칠백오십 찍었다? 그럼 거의 어, 천오백 레벨을 찍을 정도의 노동을 들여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예, 물고기들을 받았어요. 지금 메갈로돈만 보시면 여러분들 정말 많죠. 지금 뭐 몇 개요 이거? 팔십팔, 육십사 거의 메갈로돈만 지금 한 칠십 마리 정도 있는데 제가 뭐 초보분들이나 돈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팬카페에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팬카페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커뮤니티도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다양한 이벤트들로 여러분들이 메갈로돈을 공짜로 얻어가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뭐 그리고 여러분들 배를 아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일단 칠백오십까지 찍으면서 여러분들 쓴 배가 제트스키밖에 없어요. 진짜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나머지 다 필요 없고 그냥 빠른 게 좋아. 어, 제트스키 그냥 하나 딱 사주시면 칠백오십까지 아주 야무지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중에서 낚싯대 중에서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시면 초보자분들은 십오만 원짜리 삼지창 낚싯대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신화 낚싯대나 이제 오로라 낚싯대도 괜찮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돈을 가치를 불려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이 헤븐 로드 이제 백칠십오만 원을 모으시게 된다 그러면 헤븐 로드를 아주 강추드리고요. 뭐 경험치는 여러분들이 no life랑 depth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그냥 clever만 붙이고 두 낚싯대로 열심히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 신규 인챈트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다 보면 퀀텀이랑 piercing 이렇게 있는데, 아, 신규 인챈트를 한번 정리를 싹 해서 뭐 더 좋은 인챈트로 하면 뭐 경험치를 잘 벌 수 있거나 돈을 잘 벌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면 영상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고요. 어, 낚싯대는 제, 저는 이제 낚싯대 이 진짜 많이 가지고 있는데 쓰는 게 한정적이에요. No life. 자, 오백 레벨 이후는 no life. 자, 오백 레벨 전에는 depth. 돈 작은 이제 헤븐 로드. 돈이 없으신 분들은 삼지창으로 시작해서 돈을 벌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지창은 Hasty 추천드립니다. 헤븐도 Hasty 추천드리고요. 뭐 제가 말씀드린 거 뭐 no life, depth, 삼지창, 헤븐 이렇게 네 개 빼고는 저 하나도 안 썼습니다. 예, 아무것도 쓴 게 없어요. 예, 그만큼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낚싯대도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추려서 낚싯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No life rod를 얻기 전까지는 depth rod를 clever에 붙이고 레벨업을 했고요. 자, no life도 지금 만 사천칠백팔 물고기나 잡았고, depth도 보시면 이제 만 구천칠백구십팔, 훨씬 더 많이 잡았죠. No life 얻기 전까지는 이제 depth를 활용해주면서 depth에 clever를 붙인 상태에서 이제 오백까지는 레벨을 올렸고요. 뭐 레벨업하는 장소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쪽에 금붕어, 예, 금붕어가 정말 저 지금까지 잡은 금붕어 합치면 일만 마리 이상 잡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만큼 금붕어 지역이 레벨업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부담 없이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은 그랜드 리프를 빼놓을 수가 없죠. 여기도 정말 여러분들 레벨업이 현재로서 신화를 잡을 때 가장 경험치를 많이 주는 곳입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의 속도로 정말 느리게 잡히는 게 단점인데요. 이게 초반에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굉장히 여기가 레벨업하기 좋아하는데, 지금은 신화 확률이랑 전설 확률이 조금 떨어져서 조금 경험치를 획득하기 좀 빡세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게 패치가 된 이후부터는 버려진 해안에서 계속 낚시를 했었고요. 오로라 같이 이제 행운이 버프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그랜드 리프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북부는 어떻냐?
북부는 지금 경험치 괜찮게 벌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산소 관리하기 너무 귀찮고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저는 북부는 잘 이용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 돈을 가장 많이 벌기 위해서는 북부가 제일 잘 벌립니다. 자, 북부는 바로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서도 이제 이쪽이 아닌 이쪽 밑으로 오시면 밑으로 내려와서 산소를 덜 먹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산소가 계속 내려가면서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콘 쓰고 이거 기환 쓰고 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뭐 돈도 비슷하게 잘 벌리는 리프에서 많이 사-, 낚시를 했고요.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막 돈을 벌려고 하진 않았어요. 돈을 벌려고 하지 않고 뭐 depth까지는 확실하게 돈 벌어서 칠십오만 원 주고 사고 이제 이 뒤부터는 그냥 레벨을 올리는데 좀 집중을 했어요. 레벨을 올리니까 덩달아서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만큼 돈도 많이 쌓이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헤븐 로드 그런 것도 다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또 레벨만 올리고 돈만 벌기 너무 갑갑하잖아요. 그럴 땐 여러분들 이제 도감을 눌러서 이제 도감 채우는 맛도 있거든요. 저는 이제 딱 하나만 남은 상태인데 로슬릿의 이 얘만 <laughs> 잡으면 이제 all 백 퍼센트가 됩니다. 이 도감을 채우는 재미도 있고 보시다 보면 뭐 여기 물고기에 대한 설명도 뭐 영어로는 돼 있지만 보다 보면 재밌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도 많고 또 리미티드가 나오면 무조건 리미티드 꼭 채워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디움이 칠백오십까지 느꼈던 점들을 말씀해 드렸고요. 이제 칠백오십 찍은 기념으로 피쉬 큐 앤 에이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아직 초보분들이 모르는 게 많고 궁금하신 점들이 많으실 텐데 이 영상 댓글에 좋아요 수가 많은 댓글들을 선정해서 제가 전부 알려드리는 진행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